손아섭의 계약 논의는 길게 끌어질 전망이 강해졌다. 한화 이글스 선단이 탄 항공기는 이십삼 일 아침 인천국제공항을 경유해 호주 멜버른으로 출발했으나 손아섭의 자리는 결국 마련되지 못했다. 손아섭은 이번 겨울 자유계약 시장에서 팀을 구하지 못한 마지막 미지명 선수로 남았다. KBO리그 역사상 가장 많은 이천육백십팔 안타를 쌓은 현역 전설이지만 세 번째 FA 시장에서는 서른여덟 세의 연령과 약화된 장타력, 수비 및 주루 능력으로 단타형 지명타자 이상의 평가를 받지 못하는 분위기다. C등급 파임으로 보상 선수 없이 칠억 오천만 원의 보상금만 내면 영입 가능하나 보상금과 예상 연봉을 합친 총 비용 대비 효율성을 고려해 대다수 구단이 거절하고 있다. 원소속팀 한화 역시 곤란한 입장이다. 노시환과 비에프에이 백억 원 계약, 김범수의 기아 이적 등 주요 계약을 처리하는 사이 손아섭과의 협상은 뒤로 밀렸고 스프링캠프 명단에서도 그의 이름은 제외됐다. 한화가 그간 사인 후 트레이드 방식으로 타구단을 탐색한 정황이 포착되나 칠억 오천만 원 보상금을 포기하면서까지 얻을 만한 선수를 찾지 못해 이마저도 진전이 어려운 것으로 알려졌다. 문제는 이러한 과정이 당분간 지속될 수 있다는 점이다. 캠프 출국 시점까지도 구체적인 조건이 제시되지 않았다는 것은 한화가 장기 고액 계약에 나서기 어렵다는 의미다. 그러나 즉각적인 은퇴를 선택하기엔 선수 입장에서 받아들이기 힘든 상황이다. 시장에서도 시즌 중 부상이나 전력 공백과 같은 변수가 발생하지 않는 한 새 구단이 먼저 접근할 가능성은 크지 않다는 의견이 주를 이룬다. 이러한 구도에서 한화와 손아섭 양측 모두 시간을 두고 관망하자는 입장을 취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한화는 단년 위주의 상대적으로 낮은 조건을 마련할 전망이다. 손아섭은 필리핀 등 해외에서 체력을 유지하며 상황 변화를 기다리는 장기전 형태의 협상을 이어갈 시나리오다. 유일한 FA 미계약자라는 꼬리표를 달고 그의 행보는 스토브리그가 아닌 시즌 시작 직전에 결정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는 배경이다. FA 계약에는 마감 기한이 존재하지 않는다. 과거에는 FA 선수가 다음 해 일월 십오일까지 계약을 체결하지 못하면 해당 시즌 출전이 불가능하다는 규정이 있었으나 이천십칠 년 규정 개정 시 이 조항은 폐지되었다. 이제는 시즌 중에도 FA 계약만 완료하면 즉시 등록과 출전이 가능하다. FA 손아섭의 향방이 아직도 정해지지 않고 있다. 현재까지 어떤 구단으로부터도 구체적인 계약 조건을 전달받지 못한 상태이다. 원소속팀 한화 이글스는 지난 이십일 스프링캠프 참가 명단을 공개했다. 이 명단에는 손아섭의 이름이 들어있지 않았다. FA 계약이 성사되지 않아 현재 그는 한화 소속 선수가 아니다. 손아섭은 통산 이천육백십팔 안타를 기록한 KBO리그 최다 안타 기록 보유자다.
하지만 세 번째 FA 시장에서는 난관에 봉착해 있다. 보상 등급은 C등급으로 영입팀은 보상금 칠억 오천만 원만 지급하면 되지만 지금까지 손아섭을 원하는 구단은 없는 것으로 파악됐다. 보상금보다는 기대 가능한 전력 대비 투자 효과에 대한 고려가 더 크게 작용한 것으로 풀이된다. 최근 몇 년 사이 그의 장타력과 주루 능력이 뚜렷이 하락했고 외야 수비 범위 역시 축소됐다는 평가가 지배적이다. 이에 따라 활용 가능한 포지션이 제한된다는 점이 시장에서 부정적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관계자들에 의하면 현재 손아섭 영입을 진지하게 고려 중인 구단은 존재하지 않는 상태다. 원소속팀인 한화 또한 아직 구체적인 계약 조건을 손아섭 측에 전달하지 못했다. 한화는 그간 노시환과의 비에프에이 장기 계약, 김범수, 기아, FA 영입 등에 주력해왔기에 손아섭과의 협상은 순위가 뒤로 밀릴 수밖에 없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손아섭은 스프링 캠프 명단에서도 빠지게 됐다. 캠프 출국 직전까지도 조건이 제시되지 않았던 점을 고려하면 한화가 그에게 다년 계약이나 고액을 약속할 가능성은 높지 않을 것이란 예상이 지배적이다. 시즌 전망에서도 그의 역할이 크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함께 나온다. 업계에서는 한화가 손아섭을 완전히 포기하진 않겠으나 일 년 단기 계약을 제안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다. 한화가 아직까지 조건을 내지 않은 배경에는 사인 후 트레이드를 염두에 둔 움직임 또한 있었다. 손아섭이 타구단에서 선수 생활을 지속할 수 있도록 다양한 경로를 모색해왔다는 것이다. 그러나 사인 후 트레이드 역시 별다른 진전을 보이지 못하고 있다. 한화는 보상금 부담을 덜고 적정 수준의 전력 보충을 기대했으나 타 구단들의 반응은 미지수였다. 이후 조건을 완화하며 일단 계약 성사에 주력했으나 지금까지 관심을 표명한 구단은 없는 것으로 알려졌다. 전력을 보강해야 할 구단이 보상 없이 손아섭을 고려할 가능성은 여전히 존재하나 현재로서는 실현 가능성이 크지 않다는 판단이다. 결국 손아섭은 한화가 제안할 계약 조건을 수용하거나 합의점을 찾지 못할 경우 선수 생활을 계속할지에 대한 고민에 직면하게 될 전망이다. 한편 손아섭은 계약과 무관하게 해외 전지훈련을 통해 개인적인 훈련을 지속하고 있다. FA 시장에서 그의 향방이 언제, 어떻게 결정될지에 관심이 쏠리고 있다. 프로야구 구단들이 하나둘 스프링 캠프를 시작하는 가운데 자유계약선수 손아섭은 아직 팀을 정하지 못했다. 손아섭은 현재 필리핀에서 한일장신대학교 야구부 후배들과 함께 열심히 훈련하며 체력을 다지고 있다. FA 계약 관련해서는 말을 조심해야 하는 상황이라며 신중한 입장을 보였다.
천구백팔십팔 년생인 그에게는 선수 생명이 걸린 커리어 최대의 위기이다. 동시에 삼십 대 후반을 맞이한 이천이십육 시즌 부활에 대한 의지는 더욱 확고해졌다. 전화 대신 문자 메시지를 통해 손아섭은 올해는 그 어느 때보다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준비에 매진하고 있다. 좋은 소식이 있기를 기다려달라고 전했다. 짧은 말 속에 강한 결의를 담아냈다. 손아섭에게 이러한 스토브리그는 익숙하지 않다. 역대 최다 안타 이천육백십팔 개와 통산 타율 영 점 삼일구를 기록한 그는 리그 최정상 타자였다. 이전 두 차례 에프에이에서는 사 년 구십팔억 원, 이천십칠 시즌 후 롯데 잔류, 사 년 육십사억 원, 이천이십일 시즌 후 엔씨 이적이라는 대형 계약을 성사시켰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삼십 대 중반의 나이로 생애 처음으로 타격왕 타이틀을 얻었다. 하지만 시간의 흐름 때문인지 다음의 경기 중 왼쪽 무릎 십자인대를 다친 이후 예전의 기량에는 다소 못 미치는 모습이다. 부상이 반복됐고 성적 측면에서도 타구 정확성과 장타력이 분명히 감소했다. 손아섭은 작년 칠월 말 트레이드 마감일에 맞춰 엔씨에서 한화로 이적했다. 엔씨에서 입지가 줄어든 손아섭에게 외야와 타선을 보강하려는 한화로의 이동은 새로운 기회였다. 세 번째 에프에이를 앞둔 그에게 긍정적인 요소가 될 것이라는 관측이 다수였다. 손아섭은 한화의 칠 년 만에 포스트 시즌 진출에 기여는 했으나 압도적인 활약은 보여주지 못했다. 외야 수임에도 복사근과 햄스트링 부상으로 인해 지명타자로 기용되는 경우가 많아졌고 장타율도 급감하며 그의 가치는 하락했다. 결국 한화는 FA 시장에서 백억 원을 투자해 손아섭과 포지션이 겹치고 역할도 유사한 강백호를 영입했다. 손아섭에게는 춥고 긴 겨울이 계속되고 있다. 한화가 그를 반드시 붙잡을 이유가 사라졌고 다른 구단들의 접근도 활발하지 않은 상황이다. 손아섭이 FA C등급 선수이지만 영입 시 칠억 오천만 원의 보상금이 요구되는 고액 연봉 선수라는 점 또한 장벽이다. 손아섭의 FA 협상은 현재 정체 상태다. 그는 협상 테이블에서 불리한 위치에 서 있으며 어느 정도 낮아진 조건을 수용해야 할 수도 있다. 사인 후 트레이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상황이다. 아쉬움과 조급함 속에 시간이 흘렀지만 손아섭은 방망이를 들고 차기 시즌을 준비하기 시작했다. 그는 메신저 프로필에 확실히 나의 전성기는 아직 오지 않았다는 의미심장한 문구를 적어두기도 했다. 전성기 때만큼의 모습은 아니겠지만 손아섭은 여전히 매력적인 타자다. 투지까지 갖춘 그가 타석에 서면 투수들에게 쉬운 상대가 아니다. 손아섭은 부상으로 출장이 줄어든 이천이십사 시즌 여든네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이팔오를 기록했다.
지난 시즌에도 타율 영 점 이팔팔의 괜찮은 타격을 선보였으며 득점권에서 영 점 삼일공의 타율을 보였다. 건강을 유지하며 꾸준히 출전한다면 더 나은 성적을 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드러냈다. 안타 제조기 손아섭이 오기를 품었다.